안녕하세요. 저희 집에 벌이 죽어 있었습니다. 아주 대단한 사건. <laughs> 이 벌이 어쩌다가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지만 최초로 처음 일반인이 벌을 만지는 사건. 벌이 이렇게 생겼어요. 똥침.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심폐소생술을 해봐야 되나? 시담. 벌 날개 진짜 처음 만져봐. 그거 부드럽다, 살짝. 엄마! 이거 벌 어떻게 해야 돼? 벌 어떻게 해? 어? 불쌍한데. 김종말버시라고 부를게요. 김종말버시, 당신은 이제 가야만 합니다.
야, 그럼 버려.
김종말버시 영상 찍고 있어, 아빠. 아, 벌한테 뭐 하지 마.
왜? 아빠 뭐 물린 거 같아서 이거 바르려고.
아쉽게도 이 벌은 묻혀지지 못했습니다. 뭐 낀 것 같은데?
우와! 일로 와봐. 혹시 여기 노란색 뭔지 아시는 분? 왜 자꾸 떨어진대? 야, 임마, 너 일로 와봐. 요 노란색. 이 노란색 뭔지 아시는 분? 요거. 신기하게 생겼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장례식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시오. 뭐를 같이 주는 게 나을까? 줄만한 게 없는데. 그래. 이 맛있는 걸. 벌들은 꿀 같은 걸 좋아하니까 꿀을 원래 주려 했는데 꿀은 엄마가 안 된다 해가지고. 자, 김종말버씨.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. 이제 가실 시간이요. 먹어보쇼, 김종말벌. <laughs> 진짜 먹는 것 같다. 김종말벌씨. 아, 가까이서 보니까 뭔가 좀 징그럽다. 왜 날개 왜 움직여? 아니, 다리는 또 왜 움직여? 씨, 잠깐만. 아니, 죽어있는 사람이 어떡해? 엄마, 어쩌다 보니까 벌이 살아나게 됐어.
다리가 움직여! 한쪽 다리가 움직여, 엄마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<laughs> 이거 다리 한쪽이 움직여. <laughs> 이거 무서워. 김 좀 밟아, 씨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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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아니, 이거 왜 움직여? 엄마, 일단 죽이지 말아봐, 죽이지 말아봐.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? 아니, 내가 얘한테 이거 갖다 줬거든? 그러니까 좀 이따가 내가 그냥 또 놔뒀는데 갑자기 이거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? 하고 하면서 그러다가 실수로 이게 바닥에 쾅 하고 내려버렸는데 <laughs> 얘 갑자기 살아났어. 얘 왜 이래? 야, 얘도 움직여봐. 나 재활치료해줄게.
아하, 그러면 세탁기에서 같이 돌려줬나 봐.
돌려줬나? 오, 봤어? 얘 살아있다니까? 아니, 세상에 이런 일이? 벌을 살린 사람이 있다? 엄마 잡지 마! 왜 그래? 불쌍. 아니, 다리 찢어졌잖아. <laughs>
아니, 얘가 세탁기 엄마 옷에서 붙어서 엄마가 옷 갈아입다가 이거,
엄마 안 물렸어?
응,
세상에 이런 일이? 아니, 뭐, 정말.
없어. 거의 죽을랑 말랑 하려고 하는 것 같아.
아니, 얘 움직이는데 이게 맞아?
죽을랑 말랑 하나 봐.
엄마 때문에 더 죽었잖아. 나 기껏 얘 재활치료해줬더니. 재활치료 다시 한창. 아니, 근데 얘 어떻게 살아났지, 얘? 아니, 살짝씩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야, 잠만, 잠만. 더듬이. 그래, 더듬이를 만지면 알 거야. 더듬이. 더듬이를 만져봅시다. 재활치료를 시작한 하을씨. 하나, 둘. 하나, 둘.
하나, 둘. 제발 치료. 오우, 씨. 아, 얘 버려야겠다, 이거. 오우. 김준말버씨, 정신이 드십니까? 엄마! 나 꿀 좀 줘봐, 꿀 좀. 꿀 좀. 꿀 좀. 궁금해졌어. 여기다가 아주 조금만 빨리 좀. 왜? 오.
이리 와봐.
어때, 이게? 아주 살짝, 아주 살짝. 아니, 내가 빼줄게, 줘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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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꿀을 그냥 이대로 숟가락으로 먹으면 돼. <laughs> 협의 끝에. 보라, 냄새. 야, 보라. 내가 너 꿀 먹게 해줄게. 일어서 봐. 넌 할 수 있어. 아, 먹겠지, 알아서. 됐냐? 어? 야, 나 아까전보다 다리가 더 활발해졌다? 아니, 씨. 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끌. 아, 여기 끌, 아까. 아가, 끄, 끄, 끄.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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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 아니. 오! Oh my God! 내 의자가 꿀이 되었어. 됐고.
오? 일어났냐? 아니, 씨. 아니, 씨. 아니, 네가 뭐를 해야지 내가 뭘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하겠지. 뭐라. 일단 너 여기 이렇게 있어봐. 나머지 꿀을 어떻게 해야 되지? 꿀아 신세계가 됐다. 엄마! 일단 꿀을 벌한테 주기는 했거든. 들어봐. 벌이 잘 먹겠지, 알아서. 아니, 이게 뭔 일이야, 진짜. 아니, 죽어있던 벌이 가져왔더니 살아났어. 일단 얘를 다시 바닥에 놔두고. 아주 소중한 우리 재활치료. 아까 전처럼 떨어뜨려볼까? 아까 전처럼? 그럼 또 살아나려나? 진짜 살아날 수도 있잖아. 한번 아까 전처럼. 아니, 뭐 어쩌라는 거지? 얘를 어떻게 살리지? 일단 알아서 벌을 잘 살려보겠어. 이만. 잠만. 벌에게 아까 전에 줬던 이걸 갖다 대면?
아니 이거 갖다 주니까 더 그러자. 얘로 혹시 이거 어떤 상황인지 아시는 분? 아는 분 댓글 써주세요. 플리시 나 죽게 생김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야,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. 다 맞다. 이제부터는 넌 나의 일벌이야. 아우, 징그러. 일단 이대로 계속 놔둬볼게요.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시죠. 일벌씨. 일단 빠빠이. 댓글이 됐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댓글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니 다음에 알아보도록 합시다. 일단 빠빠이. 안녕.